자, 조금 쉬셨나요? 어, 우리 건강증진 이제 그 유명한 헬스플랜 하겠습니다. 얘는 시험에 좀 엄청 많이 나와서 좀 기억하셔야 돼. 자, 헬스플랜 이십, 맨 처음에 십부터 시작합니다. 혹시 몇 년에 일 차가 이루어졌어요? 일 차. 이천이 년에 만들어집니다. 이때 이름이 헬스플랜 이공일공이에요. 자, 이 차 몇 년이에요? 이천오 년에. 그러니까 몇 개, 몇 년 안 됐는데 수정을 했습니다. 이때도 역시 이름은 헬스플랜 이공일공이에요. 그러니까 이천십 년까지 하겠다는 거죠. 자, 이천십 년이 되면서 이제 삼 차가 들어가면서 바뀌었겠죠. 자, 삼 차 몇 년에 했을까? 이천십 년에 짰을 거예요. 십일 년부터 하는 걸로 했으니까 십 년 말쯤에서 짰을 거예요. 그래서 이때 이름이 헬스플랜 이공이공, 이천이십 년까지 하겠다. 이렇게 돼 있고, 사 차는 몇 년에? 이천십육 년, 뭐 오 년 말에 했고 십육 년부터 시행을 된 거죠. 그래서 이때도 역시 헬스플랜 이공이공이 되는 거고, 제목만 보면 십 년 계획이에요. 그런데 중간에 중간에 바뀌었기 때문에 오 년짜리 계획이겠구나, 이게 생각하시면 돼. 그러니까 이건 오 년 계획도 맞고 십 년 계획도 맞아요. 근데 만약에 보기 중에 오 년, 십 년 다 나오면 나도 몰라. 그건 어떻게 될지. 하여튼 얘는 제목 보면 십 년이고 뭐 도중에 바꿨으니까 오 년 계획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에 대해서 하는데, 그러면 이렇게 많으니까 사 차만 해도 되나요? 아니에요. 얘네들도 나오더라고요. 슬슬. 그러니까 얘네들도 과거 얘기를 자꾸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요번에는 그냥 다 실었습니다. 일 차부터 사 차까지 다 실었고요. 그럼 어떻게 변화가 됐는지 한번 볼까 하는데, 책은 뭐부터 볼 거냐면 사십일 쪽부터 볼 겁니다. 사십일 쪽. 자, 거기 보시면 일 차고 이 차가 거의 비슷해서 똑같이 잡았습니다. 자, 비전은 온 국민이 함께 만들고 누리는 건강수당. 굳이 외울 필요는 없고요. 외우시려면 총괄 목표, 요걸 외워두세요. 총괄 목표가 두 개거든요. 하나가 건강 수명의 연장, 또 하나가 건강 형평성 확보야. 두 개입니다. 여러분 중에 혹시 건강 수명을 모르시는 분이 있어서, 우리 저, 집안, 지난 시간에는 평균 수명 배웠거든요. 평균 수명. 그래 또 뭐도 배웠냐면 평균 여명도 배웠습니다. 이거 차이점 아셔야 될 거예요. 그죠? 그 특히 평균 수명이 평균 여명과 같아지려면 영세 평균 여명하면 평균 수명이랑 같다 얘기를 했고요. 오늘 배울 거는 건강 수명이에요. 그럼 건강 수명은 뭔데? 그러니까 건강한 채로 몇 살까지 사냐, 평균적으로. 그죠? 그 나이가 지나가면 아플 수도 있다라고 보는 거죠. 그래서 이걸 왜 건강 수명으로 보고 있는데, 헬스플랜에서는 건강수명의 목표가 있습니다. 맨 처음에 이공일공일 때는 몇 살로 잡았냐면 칠십이 세로 잡았고요. 이공이공으로 가면서 칠십오 세로 잡았습니다. 그래서 칠십오 세까지는 건강하게 살 거를 목표로 잡은 거죠. 하여튼 건강수명입니다.
그리고 이러한 건강 수명의 연장과 또 하나가 건강 형평성 확보야. 자, 건강 형평성은 말 그대로 계층에 따라 건강한 정도가 다르다는 거죠. 돈 많이 버는 사람, 돈이 없는 사람의 건강 수준이 좀 다르다는 거예요. 이거를 줄이겠다는 겁니다. 이걸 건강 형평성 확보라고 하는 거고요. 자, 그래서 보시면 거기 이공일공 칠십이 세 아까 잡았죠. 건강수명 연장. 건강 형평성 확보에서는 사회 계층별 사망률과 건강 행태의 차이를 감소시키겠다. 이게 목표였거든요. 자, 사회 계층별 사망률이 돈 많은 사람들은 사망률이 좀 적겠죠. 돈 없는 사람들은 사망률이 좀 높을 겁니다. 이런 거 좀 줄이겠다는 거고요. 그다음에 건강 행태, 이게 뭐냐면 가장 큰 게 흡연이에요, 흡연. 그래서 담배를 대부분 돈이 없는 사람들이 담배를 좀 많이 피고 돈이 많은 사람들은 담배를 잘 안 피거든요. 그래서 이러한 행태의 차이를 감소시키겠다라는 게 형평성 확보의 목표였었다라고 보시면 되고, 자, 그러기 위해서 네 개의 사업을 합니다. 자, 건강생활 실천 확산, 그 제목만 보고 있습니다. 예방 중심의 건강